22장. 유월절이라 하는 무교절이 다가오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무슨 방도로 죽일까 궁리하니 이는 그들이 백성을 두려워함이더라. 12 중에 하나인 가룟인이라 부르는 유다에게 사탄이 들어가니, 이에 유다가 대제사장들과 성전 경비대장들에게 가서 예수를 넘겨줄 방도를 의논하매 그들이 기뻐하여 돈을 주기로 언약하는지라. 유다가 허락하고 예수를 무리가 없을 때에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유월절 양을 잡을 무교절 날이 이른지라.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가서 우리를 위하여 유월절을 준비하여 우리로 먹게 하라.
어디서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보라, 너희가 성내로 들어가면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리니 그가 들어가는 집으로 따라 들어가서 그 집 주인에게 이르되, 선생님이 네게 하는 말씀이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먹을 객실이 어디 있느냐 하시더라 하라. 그리하면 그가 자리를 마련한 큰 다락방을 보이리니 거기서 준비하라.
하시니 그들이 나가 그 하신 말씀대로 만나 유월절을 준비하니라.
우리가 무엇을 찾느냐, 그것이 우리가 누구인가를 결정하는데요. 이 유월절을 앞두고 가룟 유다는 기회를 포착하느라 분주합니다. 바로 예수님을 팔아 넘길 수 있는 기회를 찾는 것이죠. 반면에 베드로와 요한은 예수님이 예비하신 유월절 식사 장소를 찾습니다. 이렇게 무엇을 찾느냐가 그가 누구이며 또 누구에게 속했는지를 보여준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배반할 기회를 찾는 자로서 이 가룟 유다를 볼 수 있는데요. 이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죽일 방책을 찾습니다. 그러나 많은 백성이 예수님을 따랐기 때문에 적절한 기회를 찾기가 힘들었습니다. 게다가 유월절에는 예루살렘에 수많은 사람이 몰려서 소동이 벌어질 수 있기에 명절에는 예수님을 체포할 수가 없었죠. 그런데 놀랍게도 예수님은 그들의 생각과는 반대로 유월절 직전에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물론 하나님의 세밀한 구속 계획에 의해서 이루어진 일이지만 표면적으로는 가룟 유다의 배반으로 가능했던 것이죠. 이 가룟 유다는 왜 예수님을 배신했습니까? 성경은 두 가지 이유를 말합니다. 첫째로 가룟 유다에게 사탄이 들어갔다. 그게 3절 말씀이죠. 그가 3년이나 따랐던 예수님을 팔아 넘긴 것은 마귀에게 사로잡힌 결과라는 것입니다. 마귀는 시험하는 자로서 온 천하를 미혹하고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습니다. 가룟 유다는 이런 마귀에게 붙잡힌 것이죠. 둘째로 가룟 유다는 욕심에 눈이 멀었습니다. 대제사장들은 가룟 유다에게 돈을 주기로 약속했습니다. 가룟 유다는 배신의 값에 마음을 빼앗겼죠. 요한은 유다가 본래부터 돈궤에 손을 대던 도둑이다라고 밝힙니다. 양손이 부딪혀야 소리가 나는 것처럼 죄에 넘어지는 것은 마귀의 유혹뿐만이 아니라 사람의 욕심이 함께 만나서 시너지를 내는 것입니다. 블랙홀 같은 거죠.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는다는 야고보서 1장 14절과 15절의 말씀대로인 것입니다. 마귀의 유혹에 넘어가 돈의 욕심이 눈이 먼 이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넘겨줄 기회를 찾는 자로 타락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서 유월절을 준비하게 하셨습니다. 성내로 들어가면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날 것이고 그가 들어가는 집으로 따라 들어가서 집주인에게 선생님이 내게 하는 말씀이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먹을 객실이 어디 있느냐라고 물으면 그가 큰 다락방을 보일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유월절을 준비했습니다. 예수님이 유월절 장소를 이렇게 특정하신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모든 것을 미리 아시는 예수님의 신적인 능력에 방점을 두는 사람도 있습니다. 예수님이 집주인에게 사전에 말씀해 두셨다고 해석하는 사람도 있고요. 그러나 여기서 핵심은 예수님이 이 유월절 식사에 특별한 의미를 두고 친히 예비하셨다는 것입니다. 유월절 양으로 오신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제자들과 함께 이 유월절 음식을 먹기를 원하고 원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유월절 식사를 통해서 주님을 기념하라 라고 명하시죠. 그러므로 주님의 백성은 유월절 식사 장소를 찾아야 됩니다. 즉 예수님이 베푸신 유월절 만찬의 은혜를 받는 자리로 나아가야 되는 것이죠. 그곳에서 우리는 예수님의 피로 세우신 새 언약의 은혜를 기억하며 주의 복음을 전하는 소명을 확인해야 되는 것입니다. 유월절에 가룟 유다만큼 바쁜 사람도 없었습니다. 그는 주님을 배신할 기회를 찾느라 바빴죠. 예수님은 십자가의 새 언약을 맺을 유월절 장소를 찾도록 제자들을 보내십니다. 우리는 내 욕망의 자리를 채우기 위해서 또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예비하신 은혜의 자리를 찾는 그런 하루 되기를 바랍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배반할 기회를 찾는 자와 예비된 곳을 찾는 자가 대조되고 있음을 바라보게 됩니다. 성도는 주님이 예비하신 은혜의 자리를 찾는 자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은혜 받을 시간을 찾게 하시고 은혜 받을 장소를 찾게 하시고 배반할 기회는 십자가에 못 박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렸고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그럼 또 다음번에 뵙도록 하겠습니다.